요즘 한국 경제에 대한 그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좋아지기도 했는데 이 환율 때문에 이 모든 문제가 좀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일단 우리 경제 펀더멘털 보면은 내년도 경제 성장률 어느 정도로 지금 보고 있나요?
내년에는 뭐 2025년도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아, 그래요?
원래가 한 1%지만 내년에는 한 2026년에는 한 2.2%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1%보다는 훨씬 높아졌다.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잠재 성장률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잠재 성장률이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도 늘어나는 것을 잠재 성장률이라고 부르는데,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지금 현재 한 2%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경제의 펀더멘탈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가장 좋은 지표가 바로 환율입니다. 대한민국은 무역 의존도가 75%입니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무역 의존도라고 하는 것은 GDP에서 수출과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을 말하는데, 우리가 세계 2위 75%고 독일이 한 80% 정도 됩니다. 바로 이렇게 이제 환율은 84% 확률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외환보유고가 현재 한 4,200억 달러밖에 안 되고, 무역 의존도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고, 미국이 한미 통화 스와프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강력하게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한미 통화 스와프를 해주지 않았고, 지금 한일 통화 스와프 100억 달러만 체결되어 있습니다.
네.
과거에 한 700억 달러가 있었는데 그거 중에 다 종료가 되고 이제 100억 달러만 됐다. 결론은 환율을 방어할 수 있는 외환보유고가 굉장히 부족하고 또 통화스와프도 적고, 게다가 이제 우리나라의 구조적으로 내년에 국가 부채율이 51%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제 12월 2일 날 국회에서 2026년 예산이 통과됐는데 728조입니다. 8.1% 증가됐습니다. 우리가 물가는 2% 올랐고 최저임금은 2.9% 올랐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의 예산은 8%를 증가시켰습니다. 이거를 이제 재정 확대라고 부르는데 돈을 많이 푼다 이런 겁니다. 정부가 돈이 모자라니까 국채를 찍어가지고 이제 돈을 풀게 됩니다. 내년에 우리 국가부채 1,400조 정도 됩니다.
우리가 순수하게 보면 우리나라 국가 부채는 51%밖에 안 되니까 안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지만, 우리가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공기업 부채를 포함하면 현재 한 130% 정도 된다고 우리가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환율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뭐 하여튼 1470원대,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한국은행 총재도 그렇고요. 이게 이제 서학개미들, 이제 미국 주식에 너무 많이 투자해서 <laughs> 그런 것이 원인 중에 큰 원인을 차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에서 또 이제 좀 저항을 좀 불러일으켰는데 <laughs> 정확한 그 위기 진단 어디에서 찾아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이제 경제학자들은 지금 가장 좋은 지표가 환율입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그 국가의 국가 기본적인 체력이 좀 약하다 이런 걸 가장 잘 보여주는데, 프랑스가 현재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국가 부채율 113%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보다 더 낮은 겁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공기업 부채를 포함하면 우리가 현재 130%이기 때문에 우리보다는 더 낮음에도 불구하고 시위를 하고 있는 이유가 복지를 줄이지 마라 이런 이유 때문에 시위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우리나라는 728조 중에 30%가 복지비로 지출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생기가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충분히 먹고 쉴 것을 마련해 줘야 되지만, 이렇게 복지비가 늘어나게 되면 줄이는 것에 대해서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프랑스가. 우리가 복지는 정말 받는 사람은 굉장히 좋지만 이것을 줄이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저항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죠.
저는 그것이 굉장히 우려가 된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우려가 되고, 우리가 이제 순수한 국채만 가지고 2029년에 60%에 도달하게 됩니다. IMF는 비기축통화국이 이렇게 60%를 넘어서게 되면 위험 국가로 간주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순수한 국채만 가지고도 위험 국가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한국은행과 IMF가 한국의 재정 건전성에 대해서 계속 위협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우위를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저는 미국의 이제 신용평가사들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피치사, 무디스사 이런 기업들이 우리나라를 매년 심사로 옵니다. 한국의 재정 건전성이 어떤지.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국가 부채가 좀 높다든지 또 외환 보유고가 비축이 얼마 안 된다든지 이런 걸 다 자기들이 간주한다면 우리가 신용등급 한 두 단계만 떨어뜨리면 정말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외환위기가 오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외환보유고가 한 4,200억 달러 있잖아요. 이거면은 뭐 충분하지 않냐라는 의견도 있는데 또 한쪽 의견은 그게 전부 우리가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다 투자된 거라 막상 찾았을 때는 쉽게 못 찾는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어떤 게 정확한 겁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외환보유고는 정확하게 4,200억 달러인데요. 이게 90%는 미국의 국채에 투자되어 있습니다. 국채라고 하면 이제 전체 중에 국채는 한 30%고 미국의 정부 기관채, 프레디메이, 페니메이라고 하는 모기지 회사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미국의 회사채도 한 14% 가지고 있고 이렇게 분산 투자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당장 현금화 하려고 해도 현금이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외환보유고 중에 현금은 딱 4% 가지고 있습니다.
아, 4%.
그러니까 4, 4, 16 하면 좀 한 1,160억 달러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매년 200억 달러씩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하는 게 가지고 있는 현금이 140억 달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4,200억 달러를 미국의 국채에 투자했을 때 이자가 3%입니다. 그러면 좀 돈이 모자랍니다. 이제 그 돈은 외국환 평형 채권을 발행해서 조달하겠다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막상 매년 200억 달러씩 2천억 달러를 지불한다는 것은 한국으로서는 진짜 버거운 상황이다. 바로 이런 것도 최근에 환율 상승의 큰 요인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환율 위험하고 뭐 앞으로의 경제 전망이 점점 안 좋아지니까 이 계속해서 달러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어느 날 뭐 벼락거지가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좀 과한가 싶기도 한데 이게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는 겁니까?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미국 국민들은 70%가 주식에 투자하게 됩니다. 미국이 전 세계 GDP에서 한 25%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주식시장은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미국 국민들은 연금을 다 주식에 투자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미국 국민들의 노후 대비가 없어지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주가가 최고 한 20, 30%까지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한 1,500만 명이 주식 투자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미국이 압도적입니다.
네.
미국이 시가총액이 전 세계 주식시장의 60%고 한국은 1.5%밖에 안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1,300조 원 정도 되는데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금액이 한 600조 정도 되고 한국 국내 주식이 한 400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2배 정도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도 반대입니다. 캐나다는 전체 연금의 85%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15%만 캐나다 국내 주식에 투자합니다. 그래서 지난 10년간 국민연금의 수익률이 한국은 4.5%지만 캐나다는 11%입니다.
네.
미국 주식은 매년 35% 정도 매년 우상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국민은행에 적금을 넣으면 연 3% 이자를 줍니다. 한 10배 정도 높은 게 미국의 나스닥 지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가 한국 경제가 이렇게 안 좋아질 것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달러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또 그 헤지가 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정부에서도 그렇고 이걸 가만히 두고만 보고 있겠느냐, 그러니까 결국 어떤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겠냐라는 낙관론도 있잖아요.
저는 걱정이 됩니다. 이제 어제 국회에서 728조 국가 예산을 확정이 됐는데 법인세를 1%씩 올렸습니다.
아, 네.
현재 우리나라 법인세는 25%인데 지방세를 포함하면 26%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현재 법인세가 21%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15%까지 법인세를 낮춰주겠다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법인세가 가장 낮은 나라는 아일랜드입니다.
네.
법인세 12%입니다. 이와 같이 세금을 낮춰줘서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바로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싱가포르는 17%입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에 있는 금융본부가 대부분 80%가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세금이 낮고 주식과 관련된 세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싱가포르는 증권거래세를 제외하고 모든 세금이 없다. 취득세, 양도세, 상속세도 0원입니다. 그래서 한국 부자들이 매년 1,000명씩 싱가포르로 떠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싱가포르, 캐나다 20개 나라가 상속세가 없습니다. 기업들의 일자리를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세금을 걷는 게 목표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복지비를 계속 정액시키다 보니까 세금을 더 정액시킨 거죠. 바로 그런 이유가 걱정이다. 지금 대학생 취업률 45%밖에 안 됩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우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타다도 금지시켰습니다. 미국 주식이 왜 이렇게 전 세계의 60%를 차지하느냐 하면 이렇게 모든 신산업을 다 허용하고 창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전 세계에 우버가 다 만들어지고 영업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우버를 금지시켰습니다. 우리나라는 기존에 있는 택시에다가 우버 간판을 붙여서 택시가 우버 역할을 하게 만들었는데 진정한 우버는 자기 집에 있는 자가용을 가지고 택시 영업을 하는 겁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우버만 허용해줘도 일자리 한 30만 개 생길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택시 기사가 반대하니까 한국은 절대 안 해주고 있는데 지금 택시 요금은 2배 올랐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와 같이 미국처럼 우리가 주가를 부양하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런 IT 신산업을 빨리 허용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